안녕하세요 후라이팬 여러분, GTA 소식통 A후라입니다. 많은 분들이 7월 나이트클럽 업데이트를 기대하셨겠지만 아쉽게도 락스타는 7월의 시작부터 업데이트를 할 생각은 아니었나 봅니다. 대신 독립기념일 이벤트가 이번 주부터 시작됐으니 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7월 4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지금까지 나온 모든 독립기념일 컨텐츠가 40% 할인된다고 합니다. 작년까지의 이벤트를 놓치신 분들과 신규 유저분들은 독립기념일 컨텐츠를 장만하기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 독립기념일 컨텐츠에는 바피드 리버레이터와 웨스턴 소버린, 머스킷과 폭죽, 폭죽 발사기, 패트리어트 타이어 연기와 낙하산 연기, 성조기 페이스 페인팅, 독립기념일 의상과 헤어스타일, 가면, 복장, 이동식 작전 본부 상징과 독립기념일 마크2 무기 상징이 포함됩니다. 6월 25일부터 7월 2일 사이에 접속한 유저분들은 guest list에 자동으로 등록이 된다고 전해드렸던 건 기억하시나요? 해당 기간 동안 접속하셨던 유저분들이 7월 3일부터 9일 사이에 GTA 온라인에 다시 한번 접속하시면 주황색 wireframe bodysuit와 30만 GTA 달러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상은 7월 9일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접속하자마자 보상이 들어오지 않아도 당황하지 마세요. 또 다음 주인 7월 10일부터 16일 사이에 다시 한번 로그인하면 10만 GTA 달러와 분홍색 wireframe bodysuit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다음 주에도 접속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는 습격이나 임무, 작업에서 경험치나 돈 보상을 2배로 주는 이벤트는 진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 부동산과 차량 할인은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니 저번 주 영상에서 어떤 차량과 부동산이 할인 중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밀수작전과 스페셜 패키지, 바이커 사업장 판매 임무 2배 이벤트가 이번 주까지 연장된다고 하니 저번 주에 기회를 놓쳐 돈을 못 버신 분들은 이번 주 동안 열심히 돈을 버실 수 있게 됐네요. 저번 신규 차량 추가 이후 한 달이 넘게 신규 차량인 제스터 클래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유저들은 제스터 클래식을 너무 대충 만들어서 욕을 들어먹은 락스타가 일부러 출시를 늦추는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대체 언제 추가될지 저도 정말 알고 싶네요. 이번 주 GTA 온라인 이벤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후!